I S I S I S I S I S
안녕하세요. 나트랑의 소라짱입니다. <laughs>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, 나트랑 깜란에 있는 모벤픽 리조트입니다. 이 모벤픽 리조트가요, 어마어마합니다. 뭐가? 바로 <laughs> 명성이요. 세계 5대 호텔 그룹 체인 아코르 그룹 프리미엄 등급인데요. 어떤 걸로 유명하냐? 여기가 kids friendly 리조트예요. 그래서 딱 로비에 들어오자마자 그냥 아, 여기는 아이들을 위한 공간이구나 라는 분위기가 느껴지는 인테리어와 조형물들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모벤픽 리조트의 위치가 궁금하실 텐데요. 깜란 국제공항에서 차로 약 10분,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모벤픽 리조트에서 또 시내까지는 약간 거리가 또 되죠. 그런데 베나자 VIP 카드를 활용하시면 또 왔다 갔다 하기 굉장히 수월하시고 다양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다는 점도 참고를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짜잔! 바로 모벤픽 리조트의 앱입니다. 객실에서 버기를 부르고 싶다 하시면 그냥 누워서 앱을 통해서 간편하게 부르실 수 있다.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, 그리고 한국어도 지원이 된다라는 게 가장 좋은 점입니다.
제가 또 어려운 걸 구해왔습니다.
<laughs> 어머, 이 어려운 걸. 귀하다. 바로 모벤픽 리조트의 전체 맵입니다. 저는 지금 호텔동에 있는 1층 리셉션에 있는 겁니다. 그리고 호텔동의 오른쪽으로는 지금 레지던스동이 있는데요. 거리가 살짝 떨어져 보입니다. 아래쪽으로는 전부 다 빌라들이 위치를 해 있어요. 호텔동과 가까운 메인 수영장이 있고요. 레지던스동에는 개별 수영장이 위치를 해 있습니다. 이 스위스 빌리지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위치해 있습니다. 그럼 저와 함께 리조트를 상세하게 탐방하러 한번 가보시죠. 아, 놓치시면 안 되는 거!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까지, 그리고 영상 끝에 나오는 혜택까지 꼭꼭입니다. 자, 그럼 가보시죠. 제가 지금 위치해 있는 곳은요, 모벤픽 리조트의 리셉션입니다. 지금 로비 전체적인 분위기가요, 되게 아이들을 위한 분위기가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. 귀여운 <laughs> 약간 사진 명소처럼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. 그리고 또 중요한 점은 여기 <laughs> 지금 상당히 복잡하다는 점. 쉴 수 있는 공간이 좀 협소해요. 그 점이 살짝 아쉽다. 아유. 자, 이곳은 sea view deluxe king room입니다. 디럭스룸 치고는 방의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. 뭐니 뭐니 해도 이 모벤픽 리조트는 sea view 아닙니까? 오, 바람 뭐야? <laughs> 뭐야, 다 날라가. 와, 아니, 야, 와, 아니. 디럭스에 테라스가 있다라는 것도 솔직히 되게 신기한 부분이긴 한데, 오른편에 지금 카바나 있잖아요. 이게 있는데 옆에 테이블이랑 의자도 놓을 수 있다. 이 모벤픽이랑 알마 비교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. 이 view도 조금 차이점을 두고 가야 될 것 같은데, 이 알마 같은 경우에는 12개 수영장이 쫙 펼쳐져 있는 게 먼저 눈에 띄는데, 여기는 수영장보다는 바다 view를 감상하기가 굉장히 좋다라는 느낌이 듭니다.
오, 침대 너무 좋다. 침대 왜 이렇게 커요? 일단 침구 자체가 엄청 뽀송뽀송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또 포인트가 욕실이 뻥 뚫려 있어요. 지금 욕조가 있고 반신욕 즐기시면서도 이렇게 바다를 봐라. 세면대는 하나입니다. 이 세면대 하나인 점이 조금 아쉽기는 하나, 세면대 하나가 빠진 위치에 욕조가 있다. 요거는 굉장히 포인트 같습니다. 약간 장점이자 단점일 수 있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샤워실과 화장실이 투명하게 되어 있다. 가족끼리 오셔서 이 화장실을 사용하실 때 한 명씩 들어와서 사용해야 될 그런 컨디션이지 않을까 하는 살짝 아쉬움이 있습니다. 이곳은 sea view deluxe suite king room입니다. 보이시나요? 왜 이렇게 내 마음을 흔들어 놓는 거야? 모벤픽! 들어오자마자 그냥 파노라마 ocean view가 펼쳐집니다. 근데 진짜 바다가 정말 가까이 있다. 저 끝까지 보이세요? 바다 어디서 끝나는 거예요? 이 룸에 와서 느낀 건데 뭔가 구조가 되게 특이하지 않습니까? 뭔가 이렇게 라운드 형태로 돼 있는 게. 근데 장점은 있다. 사무용 테이블이랑 소파에서 바로 sea view를 볼 수가 있어요. 일단은 침실 먼저 들어가 볼게요. 살짝 좀 아늑하다. <laughs> 리빙 룸의 크기에 비해서는 조금 아늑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그쵸? 자, 침구 한번 보겠습니다. 침구책. 오, 좋아. 이 질감. 이 bedroom에서도 베란다가 있는데 카바나를 또 하나씩 개별로 설치해 놓으신 거는 또 처음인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수영장은 조금 복잡하다, 여기서 보니까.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수영장 컨디션 확인하는 거여서 오늘은 수영장에 사람이 얼마나 있나 <laughs> 보시고, 아, 오늘 좀 한산하다. 그럼 이제 내려가서 노시고.
저기 회전목마가 있어요.
오, 뭐야? 저 회전목마 왜 있어? 딱 그 유아들이 놀기 좋은 놀이기구 같은데 뭐 이런 것도 있네요, 여기. 욕실을 들어가면요, 세면대도 딱 두 개예요. 자, 이 욕조 뭔가 딱 이렇게 아늑하니 좋은 것 같아요. 깊이도 꽤 괜찮습니다.
여기도 뚫려 있네요.
어디가 뚫려 있어요?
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제
응. 아, 어떡해. 커튼 없어? <laughs> 있는 것 같은데? 없네. 아, 나 어떡해. 아, 도시적이지 못했다. 현대적이지 못했다. 아니, 세일즈님은 왜 이걸 나중에 알려주시고 그래. 모를 뻔했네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저도 지금 몰랐던 것처럼 모를 수 있다 생각합니다. <laughs> 이 버튼을 누르시면 커튼이 이제 내려갑니다. 이런 게 바로 이제 세계 글로벌 호텔 특 아닙니까? 약간 자동화. 자, 이곳은 one bedroom pool villa입니다. 풀 빌라 하면은 사실 제일 먼저 기대하게 되는 게 view 아닙니까?
자, view가 sea view라고 하기에는 조금 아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여기 수영장 진짜 훌륭합니다. 지금 보면은 여기 썬베드뿐만이 아니고 저렇게 그늘 쳐져 있는 테이블이 또 있어요. 일단은 방으로 좀 들어가 보면요, 딱 그 인도차이나풍 느낌이다. 어서와. 여기가 바로 깜란의 모벤픽. 확실히 호텔동보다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. 침대 같은 경우에는 호텔동이랑 다를 바 없는 침구 컨디션이고요. 이 옷장을 꼭 드레스룸 형태로 해놓으셨어요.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돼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대망의 욕실이에요. 우와, 엄청 크다. 왜 이렇게 크냐? 세면대가 지금 두 개가 있습니다. 욕조는 호텔동에서 봤던 것보다 한 요 정도 큰 것 같아요. 이 one bedroom pool villa는 특이하게도 이렇게 주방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조리는 가능하지만 조리 도구들은 별도의 비용이 추가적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. 어우, 가정집 냉장고 있습니다. <laughs> 가정집 냉장고야. 밑에 보시면 여기도, 근데 왜 5개밖에 없지?
너무 귀엽네요.
<laughs> 아니 근데 풀 빌라면은 2층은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저번 아까 조그만 데도 다 5개였는데
<laughs> 근데 여기가 또 장점이 있어요. 이 현관문 입구 쪽으로 가시면 화장실이 하나 더 있거든요. 그런데 그 화장실에 짜자잔, 세탁기가 있습니다. 이 옆에는 화장실이 되게 앙증맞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여기도 굉장히 프라이빗한 화장실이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곳은 트로피카나 레스토랑입니다. 이곳의 점심시간 같은 경우에는 오전 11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요. 또 저녁 디너 타임은 오후 5시부터 오후 9시 반까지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
딱 이거밖에 없나요?
아우, 또 있죠. 리셉션 1층에요. 파노라마 레스토랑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죠. 이 스위스 빌리지에 비어하우스라는 레스토랑도 있는데요. 이 초콜릿 아워 또한 비어하우스에서 <laughs> 진행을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바다가요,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. 일단은 모래사장을 많이 걷지 않아도 바로 앞에 바다가 있다는 점이랑, 그리고 보면은 저 포토존도 너무 예쁘게 구성이 돼 있어요. 이렇게 바다를 뒤로 하고 여기에서 예쁘게 사진 찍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금 메인 수영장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제 뒤편으로는요, 폼파티가 진행 중인데 여름 시즌에는 매일매일 3시부터 5시까지, 로우 시즌에는 매주 주말에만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
여기 수영장이 이거 하나만 있나요?
아니죠. 여기 수영장 같은 경우에는 세 군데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제 뒤편으로 보이는 곳은 폼파티를 하고 있는 메인 수영장이고요. 이 메인 수영장에서 바로 보이는 곳이 키즈풀장이에요. 그리고 또 하나의 수영장은 레지던스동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거리가 조금 떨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 메인 풀장에는 또 워터 슬라이드가.
아, 그쵸. 이 메인 풀장에서는 워터 슬라이드가 이어져 있는데 성인들도 즐길 수 있는 워터 슬라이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와, 근데 확실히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. 다소 정신이 조금 없기는 합니다. 아무래도 메인 수영장 같은 경우에는 이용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. 살짝 멀기는 하지만 억지로 짜낸다 짜낸다 하면 인피니티 풀 같은 느낌? 예. 자, 이곳은 저희가 그 스위스 빌리지의 비어 하우스라고 불렀던 곳인데요. 푸벨리 비어하우스라고 합니다. 초콜릿 아워는 지금 3시부터 약 1시간 정도 진행이 될 건데 오후 4시부터 그리고 밤 11시까지는 여기가 레스토랑으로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. 저는 지금 파노라마 레스토랑의 디너를 먹으러 왔습니다. 저는 지금 일식 위주로 이렇게 퍼왔는데요. 일식의 종류가 이렇게까지 다양한 리조트는 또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뭐 외에도 베트남식도 있었고 뭐 서양식도 있었고 특히 디저트류가 생각보다 굉장히 고급지게 많았습니다. 또 너무너무 재밌는 게 인형탈을 쓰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. 기념사진 찍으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밥 먹는 친구들에게 계속해서 인사를 해주시는 거 보니까 확실히 여기는 눈높이가 아이들을 위한 곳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지금 조식을 먹으러 파노라마 레스토랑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레스토랑 조식의 운영 시간은 오전 6시부터 오전 10시 반까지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. 와, 근데요, <laughs> 저희가 줄을 지금 엄청 엄청 기다렸어요. 지금 줄이 너무 길어서 2층까지 열어놓으셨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조식 메뉴들은 전체적으로 아이들과 함께 먹을 수 있는 음식들 위주로 있어요. 그래서 디저트들도 굉장히 많았고 또 신기했던 게 키즈클럽 앞쪽에 우리 아이들을 위한 키즈 메뉴를 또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. 진짜 조식을 먹으러 와서도 느끼는 거지만 정말 아이들을 위한 곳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맛있는데? 카페 게시글들을 보다가 종종 이런 리뷰를 되게 많이 봤어요. 모벤픽 리조트는 다 좋은데 조식이 진짜 맛없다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. 정말 제 양심에 손을 걸고 맛있습니다, 조식.
저는 지금 모벤픽 리조트의 <laughs> 자랑이죠. 키즈 프로그램을 지금 보러 키즈클럽에 나와 있는데요. 이 모벤픽 리조트는 키즈클럽이 두 군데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우리 어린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과 그 조금 나이대가 있는 친구들이 노는 공간이 따로 있었는데요. 자, 이 공간 안에서는요, 지금 여러 가지 키즈 프로그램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. 이 프로그램들이 제가 말로 설명드리기에는 <laughs> 너무너무 많아서요. 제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!
자, 이 모벤픽 리조트 어떠셨나요?
네. 모벤픽 리조트는 정말 딱 한마디로 정리를 한다면 kids friendly 그 자체가 아닐까 싶었습니다. 이 모벤픽 리조트 이 하나 자체가요, 어마어마한 대형 키즈클럽인 줄 알았잖아요.
저는 롯데월드 이후로 이렇게 인형탈 많이 본 거 처음이에요.
저도 처음 봤어요. 그래서 아이를 데리고 오시는 분들은 무조건 오셨으면 좋겠다 싶은 또 리조트였습니다. 제가 영상 초반부에 또 설명드리지 않았습니까? 베나자의 끝내주는 혜택. 할인이요? 아니고요. 더 어마어마한 혜택입니다. 무려 공짜로 드린다는 사실. 공짜입니다. 그냥 드려요. 풀 부킹이라 저희가 레지던스 돈까지 못 찍었던 진짜 어마어마하게 예약률이 치열한 이 리조트 공짜로 드립니다. 말이 돼? 아, 박수 한번 치시죠. 이게 베나자다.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 이거 베나자니까 가능한 겁니다.
그냥 드리진 않잖아요.
어떻게 그냥 드려. 저희가 100번 양보해서 요거 하나만 조금 걸겠습니다. 공약을.
솔직히 제가 봤을 때 호텔팀 좀 탈탈 털면 좀 나오거든요.
네.
룸도 하나 줬잖아요. 그 한 명 주고 나머지 다 버릴 거야?
그러니까 언젠가부터 지금 베나자 호텔팀이 고통을 받고 있어요. <laughs> 약간 멱살 쥐고 흔드는 거야. 할인 내놔! 내놔! 약간 이런 느낌인데, 그래서 내놓으셨습니다, 혜택을. 할인 내놔! 내놔! 자, 이렇게 오늘 모벤픽 리조트를 전부 돌아봤는데요. 모벤픽은 모벤픽이다. 깔끔하게 그냥 딱 가족여행으로 좋은 곳이다. 아이들을 위한 공간이 이 리조트 전체가 그렇게 조성이 되어 있다. 뭐 식당만 가도 막 인형탈 쓰고 하루 종일 왔다 갔다 하는데 사실 안 좋다고 할 수가 있나. 자, 지금까지 프랑스 브랜드 아코로가 운영하는 모벤픽 리조트에서의 소라짱이었습니다. 그럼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와 프로모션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댓글 꼭 달아주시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